안녕하세요. 브이비에스 지니가 챗지피티를 통해 청평호반 드라이브 코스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청평호반은 경기도 청평호와 그 주변 지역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청평호는 한강의 지류 중 하나로 아름다운 호수와 자연경관이 둘러싸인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이 지역은 서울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어 자연을 즐기면서도 도심에서 가까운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청평호반에서는 호수 주변의 드라이브, 산책, 자전거 타기, 낚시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호수 주변에는 청평사와 같은 역사적인 유적지도 있어 문화와 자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특히 봄과 가을에는 환상적인 단풍과 꽃구경을 즐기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청평호반은 힐링과 자연 속에서의 휴식을 원하는 이들에게 적합한 멋진 장소입니다. 서울에서 청평호반까지의 드라이브 코스는 아름다운 경치가 풍부합니다. 먼저 서울을 떠나 청평으로 향하면 시골 풍경과 깔끔한 자연 풍경이 펼쳐집니다. 인근에는 작은 마을과 녹색 산책로가 있으며 강과 호수의 풍경이 만끽할 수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청평호에 도착하면 호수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띄게 됩니다. 청평호는 호반과 함께 자연을 만끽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산과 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멋진 전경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호수 주변에는 편안한 산책로와 휴식하기 좋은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이동하면서 길에는 예쁜 들판과 산과 강이 어우러진 풍경을 즐기며 즐거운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경치 좋은 구간이 많으니 사진을 찍거나 간단한 휴식을 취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